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 여름에 제가 정말 즐겨 입는 나시 특집으로 여름 나시 추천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요 나시부터 뒤쪽에 있는 제품들까지 오늘 한번 쫙 보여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보시면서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하늘색 스트라이프 패턴의 나시입니다. 살짝 블라우스 같은 느낌이고요. 시원한 소재로 되어 있는데 이 제품은 처음에 강민경님 차밥열기 영상에서 나온 걸 보고 와 이거 예쁘다, 뭔가 내 스타일이다 싶었는데 당연히 아비에무한 줄 알고 검색을 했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어디 거지 하면서 그냥 이렇게 지나갔었는데 제가 29cm에서 막 쇼핑을 하다 보니까 이게 딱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손민수를 해봤습니다. 다행히 이게 사이즈가 두 개가 나와가지고 M 사이즈로 선택을 했고요. 쉐입이 앞에서 보면 살짝 홀터넥 같은 그런 느낌인데 엄청 시원해 보이죠? 그래서 어깨가 예쁜 분들이 입으시면 정말 예뻐 보인 그런 라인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장미 브로치가 있어서 이걸 원하는 데에다가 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 달아도 되고 왼쪽 오른쪽 원하는 데다가 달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머리를 보통 이 왼쪽을 내리기 때문에 여기 오른쪽에 보이게 이렇게 위치를 해줬어요. 뒤쪽에서 이렇게 살짝 더 당길 수 있는 벨트 디테일이 있어서 난 허리 라인을 좀 더 잡고 싶다 하는 분들은 더 당겨서 연출을 해주셔도 됩니다. 골반 정도에 오는 길이감이라서 빼서 입어주면 깔끔하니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제 여름휴가 많이들 가실 테니까 이제 휴가 가서 이렇게 조금 시원하면서도 특별한 느낌이 살짝 있으면 또 예쁘게 잘 나오니까 여행 갈 때 챙겨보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렇게 스커트랑 입었지만 그 카프리 팬츠랑 매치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검정색에 살짝 붓게 떨어지는? 근데 제가 카프리 팬츠가 어울리는 체형이 아니어가지고 미니스커트로 이렇게 매치를 해봤어요. 다음은 이렇게 살짝 청록빛? 이 그린 색감에 골드 반사되는 이 느낌이 되게 차르르하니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요. 쿨 톤도 입을 수 있는 살짝 그린 컬러감이기 때문에 더워 보이지 않고 되게 시원한 느낌을 주거든요. 저는 이렇게 블랙 컬러의 반바지랑 입었는데 이 품이 되게 여유 있는 편이다 보니까 바지도 살짝 이렇게 쫙 붙는 카프리 팬츠 입어도 예쁠 텐데 퍼링이들 중에서 구매를 하신다면 카프리 팬츠랑 같이 매치해보시면 너무 예쁠 것 같고 이렇게 비치다 보니까 저는 안에 이너로 브라탑 같이 입어줬고 한낮에 이렇게 살랑살랑한 느낌이다 보니까 사실 이거 자체는 여유가 있어서 좀 부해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위에가 되게 시원하게 트여있기 때문에 입었을 때 그렇게 몸이 커 보인다거나 그런 느낌은 없어요. 보시면 여기 앞에 콩단추도 이렇게 쭉 들어가 있고 되게 고급스럽게 골드빛으로 빛나는데 쪽은 살짝 다른 소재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뒤에서 끈 길이도 조절 가능하고요. 팬츠를 화이트로 가도 되게 시원하니 예뻐 보일 것 같고 저는 주로 거의 다 이제 소프트한 파스텔 톤 위주로 많이 입는 편인데 오랜만에 색다른 컬러로 포인트를 주니까 되게 기분 전환도 되고 잘 샀다 싶었어요. 이게 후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가격대가 조금 있어서 저도 좀 고민을 하긴 했지만 또 받아보니까 예뻐가지고 품게 됐습니다. 다음은 이 엘리오티 제품들인데 이 두 가지 컬러가 있어서 이 중에 하나만 일단 입어볼게요. 이렇게 화이트로 입고 왔습니다. 살짝 비치는 것도 보여드리려고 입고 왔는데 속옷을 지금 화이트로 입어줬거든요. 근데 이렇게 살짝은 비치긴 한데 실제로 봤을 때는 그렇게 신경 쓰이는 정도는 아니어서 저는 이렇게 외출을 하고 잘 다닙니다. 입자마자 너무 핏이 깔끔하고 예뻐가지고 데일리로 활용하기가 너무 좋겠더라고요. 이 부유방이 깔끔하게 잘 가려주는 게 사실 나시의 핵심이잖아요. 근데 핏이 되게 예쁘고 깔끔하고 그리고 저는 주로 테니스 치러 갈 때 활용해주는 편인데 운동할 때 입어도 아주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브라운 컬러, 이 브라운 색감이 살짝 모카 느낌인데 실제로 보면 따뜻한 브라운이 아니어서 이 쿨 톤인 제가 입었을 때도 뭔가 안색이 안 좋아 보인다거나 그런 느낌 없이 깔끔하게 입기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컬러감이 굉장히 잘 나왔다. 이 넥라인 중앙에 있는 로고도 포인트가 돼서 귀엽고 이렇게 딱 깔끔하고 데일리로 자주 입을 수 있는 그런 나시티를 찾는다면 저는 엘리오티 제품 너무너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같은 엘리오티의 다른 디자인을 보여드릴 건데 시원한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어서 안 입은 것처럼 엄청 가볍고 이렇게 품이 여유가 있으니까 엄청 편하면서 이게 가슴 라인이 이제 부각되지 않아서 그냥 니플 패치만 붙여도 티도 안 나고 괜찮더라고요. 지금 넥라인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좀 조절해서 더 뭐 넓히거나 혹은 좁혀가지고 좀 조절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슬랙스랑 매치했을 때도 너무 잘 어울리고 깔끔하니까 직장인 분들한테 딱 추천하기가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좀 데일리한 느낌이나 아니면 출근룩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 좋은 아주 시원한 나시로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제가 상해 가서 정말 뽕을 뽑았던 나시인데요. 포인트가 많은데 이게 깔끔해서 과해 보이지가 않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일단 밑단 라인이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지면서 저의 이 짧은 허리를 보완해주면서도 이렇게 블랙 바탕에 또 화이트 플라워로 포인트를 줘가지고 사진 찍었을 때도 되게 잘 나오는 느낌이었어요. 끈은 여기 옆에서 묶어서 고정해주는 방식이고요. 뒤에서 보면 또 이런 느낌? 상해 여행 때 입었던 그 벌룬 스커트랑 같이 또 매치를 해봤는데 벌룬 디자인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이죠. 이 옷이 끝나는 이 라인 끝에 또 프릴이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이 하의를 만약에 또 어두운 컬러로 같이 매치를 한다면 이 프릴에도 포인트를 줄 수 있어서 좀 다른 느낌으로도 활용할 수가 있어요. 저같이 좀 깔끔한 룩을 좋아하는 분들도 생각보다 도전하기 어렵지 않은 룩이어서 되게 만족했고요. 이게 화이트 컬러도 있었고 아마 세 가지 컬러가 있었던 것 같은데 다 각각의 무드가 달라가지고 원하는 느낌으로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니트 소재라서 사실 좀 이제 몸에 너무 붙거나 이러면 또 스트레이트 체형은 허리에 살들이나 이런 게 드러날 수 있어서 좀 고민을 했었는데 실제로 받아보니까 그런 거 전혀 없고 오히려 허리 라인 살짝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날씬해 보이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도 상해 가서 진짜 사진을 많이 건졌기 때문에 여행 가시는 분들 꼭 데려가세요. 다음은 마론 에디션 제품인데요. 이렇게 아주 깔끔한 끈나시로 되어 있는 top인데 벌룬 스커트처럼 연결이 되어 있는 디자인이고요. 지퍼는 이렇게 뒤에 중앙에 있습니다. 제가 스트레이트 체형이기도 하고 사실 이런 벌룬 같이 부피감이 있는 소재나 디자인들은 안 어울리는 편이란 말이에요. 이 제품이나 아까 보여드린 스커트처럼 부피감이 많이 크지 않은 정도면 꽤 잘 어울려요. 이게 살짝 허리가 길어 보이게 해줘가지고 이 허리가 짧은 제 체형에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제가 한창 여름 오기 전에 올림픽공원 갔을 때 이거 입고 사진 찍었었는데 그때 사진이 진짜 역대급으로 잘 나왔었거든요. 그렇게 연청이랑 같이 매치해주셔도 너무 예쁠 것 같고 이렇게 화이트 팬츠랑 매치해도 깔끔하게 예쁘기 때문에 살짝 일자 팬츠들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특히 넥라인 깔끔한 게 되게 예뻤고 이게 뭐 끈나시 때문에 더 좀 이 어깨 라인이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더라고요. 소재도 시원하고 정말 탄탄한 느낌이어서 아마 내년에도 진짜 잘 꺼내 입지 않을까 싶어요. 스커트 입은 느낌도 나고 바지랑도 편하게 입을 수 있으니까 그게 되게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다음도 살짝 무드가 비슷한 듯한데 또 다른 느낌이거든요. 이것도 입고 와볼게요. 짜잔! top이랑 이 목에 두를 수 있는 끈까지 같이 세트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 제가 사이즈를 혹시라도 너무 타이트할까봐 이 사이즈로 했는데 되게 여유 있지만 다행히 여기 뒤에서 살짝 더 조여줄 수 있는 이 부분이 있어서 오히려 좋더라고요. 좀 더 타이트하면 더 날씬해 보이긴 했겠지만 좀 앉았을 때는 많이 불편했을 것 같아서 2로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소재가 시원한 듯 하면서 되게 자켓 소재같이 탄탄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슬랙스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 사이즈 추천을 해보자면 한 66분들부터는 이 사이즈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55 반인데 그래도 너무 타이트한 것보다는 여유가 있어야 좀 더 편할 것 같아서 2로 선택을 했다는 거. 요거는 핏도 예쁘면서 정말 여유가 있게 편하게 입을 수 있어서 아주 만족하는 나시입니다. 다음은 그로브스토어에서 구매했던 이 sleeveless 제품인데요. 카라가 있는 디자인에 단추가 지금 한 4개 정도 있는데 저는 3개는 풉니다. 이렇게 플리츠 디자인의 스커트랑도 되게 잘 어울리고 실제로 좀 테니스 갈 때 입어볼까 하면서 구매를 했는데 실제로는 일상복으로 더 많이 활용하고 있어요. 되게 깔끔하고 짙은 네이비 색상에 다른 디자인들에 비해서 확실히 좀 활동적인 무드가 있기 때문에 일상복을 활용한다면 저는 보통 이런 플리츠나 아니면 아까 벌룬 스커트 이런 거랑 매치해서 좀 발랄한 느낌을 더해서 입어주는 편이고 소재는 면 소재로 되어 있고 이렇게 밖으로 빼서 입어주는 게 예쁘더라고요. 저는 네이비가 완전 one pick이어서 이걸로 딱 골랐는데 other 컬러도 되게 소프트하고 예뻐가지고 나는 그런 컬러감이 좋다 하시면 다른 컬러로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렇게 아주 hot girl look을 완성할 수 있는 halter neck 타입으로 된 이런 블루 색감의 니트인데요. 이번 썸웨어버터 여름 제품들이 진짜 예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상 가장 저의 취향이 많았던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데 실제로 입어보니까 핏도 너무 예쁘고 사진도 잘 나와서 이 제품은 그 장미축제 때 입었었는데 그때 아주 반응이 좋았습니다. 특별한 날이다.
혹은 사진을 좀 건져야 된다 하는 뭐 일상의 뭐 특별한 날이라든지 아니면 여행 가서도 정말 활용하기 좋기 때문에 완전 추천드리고 싶고, 가운데 장미 요 디테일도 귀엽고 이렇게 살짝 박음질된 요런 디테일도 아주 깨알 귀여움. 전에 입었던 이 플래츠 스커트랑 같이 매치해봤는데 이렇게 블루랑 그레이 조합도 너무 예쁘죠? 딱 제가 여름에 너무 좋아하는 느낌의 코디인데 여기다가 미니백이나 아니면 백팩 같은 거 매치해서 외출하는 걸 정말 좋아합니다. 뒤에는 생각보다 등이 너무 깊게 파이지 않아서 딱 깔끔하니 괜찮았어요. 이 부유방 커버까지 아주 완벽하다는 거. 특히 이번 여름에는 홀터넥 디자인들이 되게 많이 나왔기 때문에 다양하게 입어봤는데 그 중에서도 정말 손에 꼽게 마음에 드는 제품이라서 너무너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정말 사랑스러운 느낌의 소프트한 핑크 블라우스고요. 저한테는 살짝 짧아서 이렇게 화이트 팬츠랑 같이 매치를 했습니다. 입자마자 안색이 환해지는 정말 여쿨라 저격 핑크 색감이기 때문에 우리 여쿨라 퍼링이들은 고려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 제품이고, 얇은 끈나시로 되어 있으면서 이게 바스트 부분은 확실히 잡아주면서 밑으로 퍼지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제가 입었을 때도 크게 부해 보이는 느낌 없이 되게 괜찮죠. 이 제품도 완전 여름 휴가에 잘 어울려서 막 바다 앞에서 찍어도 예쁠 것 같고 저녁 먹으러 가볍게 나갈 때 그럴 때 활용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소재도 좀 시원한 느낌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안감도 들어가 있습니다. 뒷모습은 이렇게. 평소에 러블리한 무드를 좋아하신다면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은 지금 저희 손톱이 갑자기 달라지지 않았나요? <laughs> 촬영 뒷부분이 날아가서 이 두 가지만 더 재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렇게 마베케이션에서 구매했던 이런 슬리브리스 블라우스입니다. 넥라인뿐만 아니라 이렇게 밑단에도 들어가 있는 이 프릴이 포인트가 되는 제품인데 저한테 사이즈도 딱 잘 맞고 옆 지퍼가 있어서 편하게 입기에도 좋더라고요. 일자 핏에 스트라이프 팬츠를 같이 매치해줬는데 여름에 가볍게 입어도 살짝 꾸안꾸 느낌을 내고 싶다 할 때는 저는 진짜 고민 없이 이 조합으로 입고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편하게도 입을 수 있으면서도 되게 제가 좋아하는 무드도 챙길 수 있으니까 러블리하고 feminine한 무드의 그런 룩들을 좋아하신다면 이 제품도 만족하실 것 같아요. 끈도 뒤에서 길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컬러감도 차분해가지고 데일리로 활용하기가 정말 좋고요. 밑단에 프릴이 잡혀있으니까 허리 라인도 더 잡혀있어 보이면서 배 부분도 가려주니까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여기다가 뭐 가디건을 걸쳐도 되고 아니면 뭐 긴 sleeveless 티를 레이어드해서 다른 계절에도 입을 수 있으니까 활용도도 너무 좋다. 마지막은 썸에어버터의 세 번째 제품이고요. 보자마자 진짜 그 모델 컷에 반해서 골라봤던 제품인데 이 깔끔한 스퀘어 넥라인에 달려있는 이 리본 디테일과 이런 디테일 너무 예쁘죠? 그냥 완전 심플하지도 않고 살짝의 이런 디테일들이 있으니까 과하지 않아서 진짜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화이트 컬러의 슬랙스랑 매치하는 걸 좋아하는데 무드가 더 화사해지면서도 깔끔해서 여름에 데일리 룩뿐만 아니라 출근 룩으로도 활용하기 좋겠더라고요. 진짜 몸이 편하게 오래 착용할 수 있는 그런 룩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여유가 있는 핏으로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보여드리는 컬러 중에 블루가 가장 많은데 그만큼 제가 블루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입었을 때 얼굴이 확 화사해지는 느낌? 쿨 톤 분들이라면 특히 여기 썸에어버터의 블루 색감들이 너무 예쁘게 잘 나왔으니까 저는 이 컬러 완전 찬성이에요. 저는 부유방 있는 편이어서 이게 살짝 안쪽으로 들어오거나 하면은 이렇게 살이 볼록 나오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게 고민이 되는 옷들이 있는데 이거는 그런 걱정을 전혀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마지막 제품까지 오늘의 나시 추천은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총 12가지의 여름 sleeveless 아이템들을 보여드렸는데 제가 진짜 진짜 이번 여름에 잘 입는 제품들만 추려왔으니까 믿고 구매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